아까 엄마가 맘마 준다 그랬는데 왜 안 먹고 지금 달라고 그래? 안 돼. 야옹이 안 돼. 오, 얌얌, 얌얌 주세요.
우리 애기 털 자를 때 됐네. 응, 엄마 금방 해줄게. 엄마 이제 프로예요. 곰돌이 컷의 달인이 돼가지고 속도가 예전 같지 않다고. 엄청 빠르다고.
짜잔! 곰돌이 컷 완성! 츄츄곰 완성! 가 이제. 아이고 고생했어요. 너도 이리 와. 너도 하자. 여기 앉아. 짠! 다음 손님 앉으세요. 응, 앉으세요. 그렇지. 얌얌이 먹자.
츄츄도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안 나올 거야? 엄마야. 쿵쿵. 누구세요? 엄마예요. 으쌰, 으차.
가자.
꾹꾹꾹. 엄마. 반가워요. 자, 맘마.
맛있어. 열심히 먹어.
이거 마저 먹어야지. 이리 와.
메롱? 으쌰, 으쌰. 짠, 으이 착하다. 마저 먹자. 어딜 도망가. 냠냠이를 먹어요. 됐어. 뭐해? 아까 엄마가 맘마 준다 그랬는데 왜 안 먹고 지금 달라고 그래? 안 돼. 야옹이 안 돼. 오, 냠냠. 냠냠 주세요. 응? 다들 먹을 때 왜 혼자 안 먹는다 그러고. 이제 와서 야옹야옹 하면 엄마가 밥을 줄 줄 알았어? 엄마 밥을 줄 것 같아? 밥 시간에만 먹는 거예요, 맘마는. 엄마가 밥 시간 아닐 때 밥 안 준다 그랬죠? 준다 그랬어. 응? 아니야, 넌 네 먹고 싶을 때만 먹고 싶어. 앞으로는 맘마 시간에 밥을 잘 먹겠습니다. 그래. 네, 그래. 네. 냉 대답해. 냉. <laughs> 네가 대답해? <laughs> 네가 대답했어?